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자리에 다 함께 일어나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갑시다. 박수 치면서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주의 사랑으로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우리 율동하면서 해볼까요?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사랑으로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우리 처음부터 찬양해볼까요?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말씀 안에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시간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축복해볼까요? 너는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우리 함께 축복해볼까요?
너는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우리 친구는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아멘. 우리 계속해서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열정하며 찬양해볼까요? 우리 키가 자라는 것은
우리 키가 자라는 것은
눈으로는
볼 수 없어도 해마다 해마다 쑥쑥 자라나는 것 정말 미스테리하네요.
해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겉으로는
볼 수 없어도 날마다 날마다 쑥쑥 자라나는 것 정말 미스테리하네요.
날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나의 영혼에 생명의 양식 되어
찬양과 기도
찬양과 기도 신령한 예배 God's increase my soul grow grow.
다시 한번 더 찬양해볼게요.
우리 키가 자라는 것은
눈으로는
볼 수 없어도 해마다 해마다 쑥쑥 자라나는 것 정말 미스테리하네요.
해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겉으로는
볼 수 없어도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쑥쑥 자라나는 것 정말 미스테리하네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나의 영혼에 생명의 양식 되어
찬양과 기도
찬양과 기도 신령한 예배 God's increase my soul grow grow.
우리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그 말씀 따라 충만한 우리 초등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생명의 말씀 나에게 주신 거룩한 명령.
말씀 따라
말씀 따라 그 명령 따라 날마다 순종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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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리라.
미련하여
나는 미련하여 주님 뜻 알 수 없지만
기도하며
기도하며 성령님이 깨닫게 하네.
나는 연약하여
나는 연약하여 순종할 수 없지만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날마다 새 힘 주네.
말씀 따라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함께 외쳐볼까요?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리라. 성령 충만 말씀 따라 천국 가리라.
주님 명령
주님 명령 순종하며 살리라.
나는 미련하여 나는 미련하여
주님 뜻 알 수 없지만
기도하며
기도하며
성령님이
깨닫게 하네.
나는 연약하여
나는 연약하여 순종할 수 없지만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날마다 새 힘 주네.
말씀 따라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함께 외쳐볼까요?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리라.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말씀 따라 천국 가리라.
주님 명령
주님 명령 순종하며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 따라 하나 둘 셋 넷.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리라. 성령 충만 말씀 따라 천국 가리라.
주님 명령
주님 명령 순종하며 살리라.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 앉아서 우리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릴까요? 우리 함께 율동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의
듣기 원해요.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 알기 원해요.
처음부터 찬양할까요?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음성 듣기 원해요.
주님 음성 듣기 원해요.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 알기 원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크신 능력
내 영혼 가득히
내 영혼 가득히 슬픔 속에 넘어져도 주의 날개 나를 덮으시네.
우리 처음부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음성
주님 음성 듣기 원해요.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 알기 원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크신 능력
내 영혼 가득히
내 영혼 가득히 슬픔 속에 넘어져도 주의 날개 나를 덮으시네.
하나님의
하나님의 크신 능력
내 영혼 가득히
내 영혼 가득히 슬픔 속에 넘어져도 주의 날개 나를 덮으시네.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한 주간 저희들 마음대로 행동하고 친구와 부모님께 상처 준 죄들 있다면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꼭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은 성경 암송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말씀을 읽고 우리 마음에 찾아오신 성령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황성범 목사님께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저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릴 귀한 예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예물 드릴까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자, 오늘 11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올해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남은 올 한 해도 끝까지 하나님 은혜 안에 믿음 따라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우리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남은 한 해 동안 예배를 잘 드리자 라는 마음으로 같이 또 예배, 교회에 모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예배랑 헌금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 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오늘 주일날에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사랑하는 선생님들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0년이 정말 빠르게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오늘 이제 11월을 시작하는 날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남은 올 한 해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남은 한 해 동안 하나님 더욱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그 하나님과의 사랑 안에서 더욱더 키와 지혜가 자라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일 헌금 드린 친구들, 또 11조와 감사헌금, 선교헌금을 드린 모든 이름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11조로 드립니다. 박은진, 김도연, 11조를 드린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물질이 정말 하나님의 하늘 창고에 가득가득 차고 이 땅에서 마르지 아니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감사헌금 드립니다. 김민기, 그리고 또 우리 김태현, 신수연 선생님 가정을 은혜 가운데 더욱더 붙들어 주시고 우리 박순희 권사님 예배 가운데 더욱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동심 선생님, 강영진 선생님 그 마음의 소원을 따라 풍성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의 헌금 김민정, 김도윤 이 친구들이 드린 또 선교 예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많은 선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지난주에 성경 골든벨 같이 이렇게 했는데 우리 골든벨을 울린 친구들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또 아쉽게 골든벨을 울리지 못한 친구들도 목사님이 뒤에서 보니까 너무너무 다들 성경 공부를 잘 해와서 너무 마음이 좋았습니다. 너무 기뻤어요. 우리 수고한 친구들에게 한 번 더 박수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번에 또 우리 골든벨 하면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골든벨 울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성경 암송대회가 있는데요. 암송한 준비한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중에 잘 준비한 친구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오늘 또 암송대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해요. 우리 지난주 암송 말씀, 네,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 하는 말씀. 자, 암송한 친구들 앞으로 나와볼까요? 자, 암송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많이 나온다, 그지? 이야, 엄청나게 나온다, 그죠? 자, 우리 1학년도 오늘 용감하게 나옵니다, 그죠? 야, 예지는, 야, 지난주에 안 나왔는데도 암송을 해왔네. 야, 아, 영상 보고 했어. 아우, 예, 영상을 보고 훌륭한 자, 이쪽으로 좀 당겨오세요. 자, 우리 큰 소리로 우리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리라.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 아멘. 잘했습니다. 박수 부탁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 계시기로 하고 예배 마치면 또 비타민 먹도록 하세요. 자, 아우, 동준이하고 막, 아유, 예, 우리 원절쌤 반에서 많이 나왔네요. 자, 아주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예. 자, 오늘 나중에 성경 암송 대회 할 텐데 암송 대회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암송한 친구들은 연습할 겸 큰 소리로 해보고 아직 조금 더 해야 되는 친구들은 주보 보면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아멘. 와, 오늘 암송대회 엄청 잘할 것 같아요, 진짜. 야, 1등 다 같이 1등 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나중에 우리 은혜롭게 암송대회 하도록 해요. 자, 오늘의 성경 말씀은 시편 말씀입니다. 시편.